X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엑스제곱이 x의 계수가 일인 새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새 일 차식의 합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인수분해를 해서 새 일 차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봅시다. 어, 일단 차수가 큰 것과 작은 것이 이제 어, 순서 상관없이 되어 있는데 큰 거부터 차례대로 정리를 해봅시다. 그러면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고, 앞에 두 개, 뒤에 있는 거 두 개를 짝지어 보겠습니다. 앞에 있는 거부터 보면은 x제곱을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될 수 있고, 뒤에 있는 것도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서 앞에 있는 식 중에 엑스 마이너스 오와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 줍시다. 자, 그러면 두 지금 두 식의, 식이 이제 같이 가지고 있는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오이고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. 뒤에 있는 식은 합차이기 때문에 합차이기 때문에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서 표현을 해주겠습니다. 지금 이제 세 개의 일 차식, 계수가 일인 새 일 차식을 구했는데 어, 그 일 차식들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x 플러스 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